음, 저는 제 자신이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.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냐면은 좀 무식해요. <laughs> 무식하게 고집을 되게 많이 피우고 끝까지 그냥 고집으로 밀고 나가요. 사실 근데 술을 끄는 것도 어쩌면은 이 고집의 힘이잖아요. 남들은 야 그렇게 안 해도 돼, 그만 참아도 돼, 그냥 어 해도 돼 라고 할 때 그냥 무식하게 참습니다. 근데 저는 그런 제 자신이 좋은 거예요. 그렇게 그냥 끙끙 앓으면서 버티고 가는 제 자신을 제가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이거를 멈추지 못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그냥 끝까지 버티는 게 그냥 좋아. 나 그 자체로 좋아. 힘들고 괴롭고 막 죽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자체로도 스스로가 이걸 내가 버티고 있다는 사실이 저 혼자로는 남들에게 이게 좋아라고 하지 않지만 어, 제 스스로에게는 어, 멋있어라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좀 자뻑이죠. 예, 자기 잘난 맛. 어, 다들 이제 자기 잘난 맛 한두 개는 가지면서 살잖아요. 저는 그 중에서 최고를 다른 것보다도 어, 고집불통인 거. <laughs> 예, 어, 좀 남들이 봤을 땐 진짜 무식하다 싶을 정도로 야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하니? 라고 하는 걸 저는 끝까지 하는 제 모습이 가장 어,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저라는 존재가 세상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.